삼백삼십 번 버스를 탔다. 목적지는 남양. 뭘 특별히 먹고 싶어서 간 건 아니었다. 그냥 여자 사람 동생이 밥을 산다고 하길래 별거 아닌 밥 한 끼. 밥 한 끼. 그 밥 한 끼가 요즘은 별게 아닌 게 참 귀하게 들릴 때가 있다. 스시에 롤람. 간판명이 예사롭지 않다. 놀랐다. 맛에 놀랐다.
그러는데
약속 시간보다 십 분 정도 늦었다. 아, 면치밥을 먹을 듯하다. 아니, 내렸다가 나는 이게 대로변에 있을 줄 알았지. 근데 이게 저 팔뚝에 난 털을 보자마자 버벅대기 시작했다. 무서웠다. 이게 안쪽 주택단지 쪽에 있더구만. 그래서
이게 저쪽으로 간판이 없나 보다.
음, 여기가 여기 동네에선 그래도 좀 맛집으로 이렇게 알려졌나 봐요.
걸라 했던 거 아니야?
아, 일단 일단 이거 한 입 먹고 있나? 너, 아, 내가 따줄게. 자, 우리 얼마 만에 보는 거지? 한 이 주 됐나? 짜라라짜짜잔. 야, 이거 맥주 맛집인데? 아, <laughs>
지금 지금 맥주가 맛있을 수밖에 없어. 요즘
사장님, 보통 어떻게 먹어야 돼요? 네 사람이면?
네 분이요?
네, 술, 술밥.
애들 애들 오면 시켜.
아, 술이요?
음, 술도 마시고, 그냥 밥도 먹고.
아, 그러면은 네 분이면 일단 사시미 하나에 사시미 하나 할 거고요.
음,
그다음에 이제 초밥 드시는데 초밥은 이제 너무 개인 취향이라서 제가 추천은 못 드리겠고요.
그쵸. 아, 여기서 보통 제일 시그니처는 뭐예요?
네. 시그니처는 보통 이거 세 개 중에 많이 드시고요.
아,
차이점은 얘 열 피스, 여기서 장어 먹고 싶다 하면 얘.
아, 롤람.
그다음에 나 얄궂은 거 먹기 싫다, 뭐 계란 유부 이런 거 먹기 싫다, 회 위주로 먹겠다 하면 얘고요.
음, 아, 더 롤람.
네, 뒤쪽에 보면 또 면 있고요.
돈 사십만 원 사십만 원.
하, 먹을 생각에 기분이 좋아진다.
시겠지 뭐 롤람 뭐 장어 뭐.
뭐 공주님이 시킨 대로 해야지 뭐. 면치밥. 오늘은 내가 밥동량이다. 한번 나오려면 씻고 옷 갈아입고 뭐하고. 지금 이제 편하니까. 아무것도 없지. 씨발. 가진, 가진 건 야 돈밖에 없다. 야. 어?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
거기 먹을 데가 아무, 아무것도 없잖아.
아, 우리 비봉에 아무것도 없지.
어. 그러니까 그건 거지.
아무것도, 아무것도 없고 이제 하나 있던 그 코원비어킹도 가기가 민망하지.
옛날 왜? 왜 왜 민망해?
와, 나는 이제 없었지만.
거의 거의
얼마, 야, 난리가 아니었어. 막 경찰 오고.
생각 안 좋아해? 이거 하나 먹으면은
땅. 하, 놀라웠다. 스시에 놀라웠다. 도톰하고 입에 넣으면 혀가 먼저 알아챘다. 샤리는 고슬하고 입에서 천천히 풀렸다.
어,
야, 이거 행복해지는데? 살짝.
사진 안 찍었지? 그지? 애들 눈이 돌아고.
아, 면발 탱글하다. 어, 귀여워. 어, 귀여워.
연어랑
맞게, 맞게 왔어.
얘기했어, 지금 벌써.
이 차 생맥주집에서 십 년지기 친구를 만났다. 최근에 일억을 날렸다고 한다. 남일 같지가 않다. 나도 죽겠다.
알았어. 오빠 친구
아, 콘만테라요? 그게 뭐예요?
아, 오빠 친구 다 오십 살이잖아.
카스예요? 아.
있는 돈 다 까먹고만, 야, 야, 막, 야. 일억 버는 거는 씨발 존나게 어렵게 벌었는데 그 일억 나가는 거는 씨발 지금 진짜 물 쓰듯이 나가더라. 잉? 그, 그, 그렇게 했어, 나도 지금. 죽기 살기로 하고 있어.
내가 육 년 만에 담배 하나 펴본다.
망고도 다
야, 야, 아유, 너 알지? 예전에 나 담배 안 피는 거. 십팔 년 끊었다가 명품 했을 때 안 폈잖아. 십팔 년 끊었다가 핀 거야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나도 이거 한 일 년, 핀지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. 아, 야, 저 공사 지랄하면서.
아, 이- 아, 너 지금 일 년, 그 십팔 년 만에 담배 다시 핀 거야?
어, 어, 일 년 전에.
어휴. 아.
근데 맛이 죽여. 맛있어.
아, 난 전자담배는 좋던데.
아니, 전자담배도 아예 안 폈어, 나는.
이게 뭐야, 이거, 이게, 이건 뭐야, 엘세?
에스엘, 에스엘 클래식. 그,
야, 나 이게 진짜 육 년 만에 한번 펴보는 거야. 근데 만약에 그,
뭐야? 여기 떡 먹어, 떡.
나 죽기, 시, 죽기 직전에 뭐 해보, 뭐 해보고 싶어 하면 난 담배 펴보고 싶어. 난 이 얘기 항상 했었어. 근데 막 못 피겠다. 그동안 끄는 게 아까워서. 이날 난 어린 동생들 앞에서 눈물을 훔쳤다. 창피했지만 속은 시원했다. 병훈아,
공기와 마주 앉은
우리 파이팅 하자. 잘 될 거야.
인생 아직 끝난 거 절대 아니지.